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애하는도적님아 최종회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반정의 이야기가 중심이 될 것 같아요. 십일 회에서 은조는 버려진 아이들을 바라보며 혹시 임금이 바뀌면 나라의 내일도 바뀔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며 처음으로 조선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돼요. 그런데 은조의 마음을 완전히 굳히게 만드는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말죠. 은조는 도월대군의 모습으로 임금의 추악한 진짜 모습을 목격하고 만 거예요. 임금이 매일 밤 기녀들을 불러 모아서 춤판을 벌이고 그들의 발에서 피가 나서 쓰러질 때까지 춤을 멈추지 못하게 했죠. 그 와중에 자신은 술에 취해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고요. 과거 은조의 아버지였던 홍민직 대감이 제발 정신을 차리고 백성들을 살펴달라며 목숨을 걸고 직언을 했지만 바른 소리는 임금의 귀에 닿지 못한 거예요. 이 모든 걸 직접 본 은조는 마침내 결심을 한 거죠. 나라의 임금을 바꿔야만 조선의 내일을 바꿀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은조는 역모의 선봉에 서기로 마음먹고 그 뜻을 도월대군에게 털어놓았어요. 하지만 만약 반정이 실패한다면 길동이었던 은조는 즉시 체포되어서 사지가 갈기갈기 찢겨 죽고 말 거예요. 은조의 마음을 알게 된 도월대군은 사랑하는 사람이 스스로 죽음으로 향하는 길을 선택했다는 사실에 마음이 찢어졌지만 결국 리뷰 언니의 예상대로 은조의 몸에 들어간 도월대군은 은조를 대신해 자신이 길동이 되기로 결심해요. 그리고 스스로 역모의 선봉에 서죠. 아마도 도월대군은 하필 이 타이밍에 영혼이 바뀌어서 은조를 살릴 수 있음에 감사할 거예요. 만약에라도 반정이 실패해서 길동이 체포된다고 해도 죽음을 맞이하는 건 은조가 아니라 자신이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대신해 죽을 수 있다면 그게 차라리 다행이라고 도월대군은 생각했겠죠. 그렇게 길동이 된 도월대군은 반정의 선봉에 서지만 결국 화살이 가슴에 꽂히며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말아요. 다행히 그 순간 제이가 길동을 구해내고 은조를 살리기 위해 사람들의 눈을 피해 숨겨주게 되죠. 아직까지는 길동이 은조라는 사실을 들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은조의 생명이 위독할 때 다시 팔찌가 작동하면서 두 사람의 영혼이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을까요? 마침내 반정은 성공하고 도월대군은 미쳐가는 형을 폐위시키고 임금의 자리에 오르게 될 거예요. 이제 임금이 된 도월대군은 자신을 이 자리로 이끈 홍민직 대감의 가문을 복권시키고 그 집안의 노비를 양인으로 신분을 격상시키는 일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왜냐면 조선에서는 노비가 중전이 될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혼란했던 조정이 안정을 찾은 뒤 도월대군은 다시 은조를 찾아가 청혼을 하지 않을까요? 결국 노비에서 양인이 된 은조는 마침내 조선의 국모, 다시 말해서 중전의 자리에 오르게 되겠죠. 결국 도월대군과 은조는 영혼이 바뀌는 운명을 통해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을 이뤄냈을 뿐만 아니라 조선의 미래까지 바꿔놓게 된 거예요. 그런데 리뷰 언니의 촉으로는요, 은조는 중전이 된 이후에도 여전히 길동이로서 백성들을 살피며 살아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